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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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선생님은 어느 병원에서 혹시 치료받으신가요?
어, 전 동탄 한림대요.
아, 동탄 한림대병원에서.
네네.
그러면은 어떻게 선항암, 선항암이실까요? 아니면은?
어, 수술 먼저 하고, 네, 지금 항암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항암을 총 몇 번 하고 계세요?
지금 여덟 번 중에 지금 이제 세 번 했어요.
음. 아, 세 번.
네.
그러면 이렇게 네 번, 네 번 이렇게 나눠서 혹시 하지 않으실까요? 어, 이렇게 하시고.
네, 맞아요. 음.
세 번 하셨는데, 그러면은 뭐 힘드신 적은 없으셨을까요?
네. 처음에 힘들었어요. 첫 번째.
처음에.
네네.
음, 어떻게 뭐 증상이 어떻게, 어떻게 힘드셨어요? 음, 음,
증상은 이제 뭐 한 이, 삼 일 정도는 이제 속 미식거리고 이제 뭐 그런 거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크게 증상은 없었는데요.
음,
그 호중구 수치 때문에 네, 좀 병원을 네, 피검사로 좀 자주 다녔어요.
음, 음, 자주 좀 그러셨구나.
네, 면역주사 때문에.
아이고, 애쓰셨어요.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 쓰고 오신 거 이거 가발 먼저 벗고 하도록 <laughs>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봤나요? 네.
응. 어우, 뒤통수가 아주 납작이시네.
네, 없어요.
그러시네요.
네. <laughs>
그러시고 일단 여기다 자, 두, 저기 저거 갖다가 좀 걸어주세요.
음.
여기가 이제 납작이시고 요게 이제 가닥가닥 이제 별로 안 남았지만 이게 미끄러워요, 사실은.
네, 맞아요. 아,
부비면서 이런 스타일이신 거고, 저희 이제 가발 보시면 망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한 올 한 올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돼 있는 거로 이제 심어서 우리 선생님이 쓰고 오셨던 디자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 선생님 보면 앞가르마 하셨더라고요. 가르마는 우리 선생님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그거는 다 해드릴 수가 있어요. 원하시는 대로.
네.
가볍죠? 원래 선생님 모습 같으신 것 같아요. 음, 느낌이. 여기 오셔가지고 쓰시고 우시는 분도 있어요.
아, 그래요?
다들 이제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음,
느낌 어떠셔요, 이거?
저 그냥 뭐지, 중간 가르마여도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음, 음. 아니, 이것도 잘 어울리시는데 저희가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이 항상 계시니까 이제 만약에 이제 그런 것도 다 이제 가능하다 보니까.
어, 네. 음, 음, 네네.
근데 이것도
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으셔요. 음, 이것도.
네.
기존의 스타일은 그러면 머리가 이 정도 기르셨어요? 지금? 응, 응.
원래, 원래 제 머리요?
원래. 어.
어, 네, 이거보다는 좀, 아, 네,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그게 이제, 음, 이 정도.
음, 음.
어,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쓰셨고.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선생님 치료 받으시면서 조금 불편하셨던 거는 뭐 없으셨을까요?
불편했던 거요?
음,
일단 뭐 생활이 달라지니까
음, 뭐가 그렇게 달라지셨을까요?
이제 음주도 못하고.
그럼요, 당연하죠.
<laughs> 네.
자연스럽게. 음주도 못하고.
음주도 못하고. 네.
어휴, 그게 제일 저기셨구나.
그리고 엄청 피곤하더라고요. 뭘 많이 안 해도.
맞아요. 항암 한다는 자체가.
네.
어머, 요것도, 요것도.
음,
그리고 머리 변화 이제 세 번 하셨는데, 머리 이제 이 주 되시니까 이제 빠지셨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는 또 어떠셨어요? 좀. 그때 진행 과정을 좀 얘기해 주세요.
처음엔 담담했는데, 네.
음.
근데 너무 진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머리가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이제 빠진 머리들끼리 지들끼리 엉켜가지고, 네, 빗질이 네, 아예 안 됐었어요.
음.
그래서, 예, 그래서 린스를 해도 안 되고, 그래서 집에서 그냥 엉킨 걸 다 잘랐죠.
빗질이. 아, 자기네들이 이렇게 엉킨 거를 이렇게 정신이 없으니까.
네, 수습이 안 돼서. 네, 출근을 해야 돼서.
아, 출근.
네. 그래가지고 일단 자르고, 네, 안 그러면 진짜 그 머리 계속 풀고 있으면은, 네, 그날 출근을 못 할 것 같았어요.
어. 어. 그러니까 머리가 이제 수수수 빠지니까.
네, 수습이 안 돼가지고, 엉킨 것들이.
네. 음.
그래서 그냥 엉킨 거를 가위로 잘라버렸죠.
그러셨구나. 네.
음,
그럼 지금 직장생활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음, 아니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저기 하시고 정리하시고 치료에만 이제 전념하고 계시네요.
네, 네네. 음, 그쵸.
네, 애쓰셨네요. 그래요. 그때가 되게 마음이 복잡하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때 마음이. 그거보다 치료가 좀 더 어떠셔요? 그때 마음보다 치료가 더 낫다고들 얘기도 하시던데.
어, 그쵸. 머리 빠지는 게 제일 일 순위인 것 같아요.
심란하죠. 맞아요.
<laughs>
그래서 수술한 거보다 머리 빠질 때가 제일 심란하다고들 얘기들을 많이들 하셔요.
음, 네, 맞아요.
그래고 음, 요것도 이렇게 은은하시고 괜찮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되게 가벼워요. 제가 네, 쓰고 왔던 거랑은 네, 다르긴 한 것 같아요.
가볍고. 네, 그렇죠.
음,
가볍고 자연스럽고 백 퍼센트 인모다 보니까 진짜 저희가 이제 이십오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이게 매뉴얼화 해놔가지고 환우분들이 머리 빠질 때 지금 좀 전에 되게 당황스럽다 그러셨잖아요.
음, 네네.
그때가 제일 당황스럽거든요.
음,
그래서 매뉴얼화 해놓으니까 한 시간 이내에 이제 이렇게 당일 착용하고 가져갈 수 있으니까 고마워하세요, 되게.
음,
어머, 이 머리도 상큼하시네.
음, <laughs>
<laughs> 안 해보셨던 디자인이지만 그래도 그렇게 어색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디자인. 이제 갈수록 짧아질 거예요.
아,
<laughs> 이것도 한번 써보시고, 요거는 이제 실리콘이 또 환우분들이 바람 불면 어떡해요? 벗겨지면 어떡해요?
음,
제일 불안해 하셔요, 그게. 그래서 양쪽 실리콘 여기 더 넣고요. 여기도 지금 우리 선생님 보면은 지금 보세요. 느낌이 어때요?
음, 네, 좀 붙는 느낌이에요.
착 느낌이죠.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좀 절벽 스타일들은 이렇게 이제 좀 실리콘을 이렇게 더, 더 해드리면, 추가로 해드리면 불안해 하시는 게 많이 완화되세요.
음, 음.
이것도 그냥 뭐 짧은 스타일로는 그냥 상큼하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디자인. 요것도 있으시고.
맨 처음에 항, 암이라 그러셨을 때 엄청 놀라셨죠?
네.
아이고, 요거는 웨이브 스타일 이렇게 해서 아까는 이제 생머리만 저기신데 기장은 거의 똑같으시고 이렇게 이제 펌 자연스럽게 이렇게 펌도 들어갈 수 있어서 자연스러우세요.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반묶음도 여신 느낌 있죠?
음,
느낌 이런 식으로 해서 반묶음도 가능하신 연출이 이제 가능하세요. 저 이제 여기서 이제 구입해가지고 가시면은 환우분들이 저보다도 더 럭셔리하게 연출 잘하고 다니죠.
음,
음, 이런 식으로 귀걸이 살짝 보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여기는 이제 구렛나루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 넘기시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구렛나루 연출을 이런 식으로 조금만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면서 이렇게 이런 느낌도 잘 어울리시는.
음, 음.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머리 미실 때 저기 그러면 머리가 이제 빠지실 때 이렇게 묶어 놓으셨다 그랬잖아요.
네.
머리 빠져 저기 할까봐.
아, 네, 빠지지 말라고.
그러면 머리 정리는 어떻게 하셨어요?
어떤 정리요?
머리 이제 아 저기 이게 남으신 머리구나.
아, 네.
예, 그러시구나. <laughs> 또 그래서 저희 가발이 대체적으로 저렇게 이제 망이 얇다 보니까 다 수제고 이래서 가벼워요.
음,
우리 선생님도 이제 지금까지 썼는데 스타일이 어느 정도가 그래도 좀 많이 좀 편안하셨어요. 마음에 좀 지금까지 이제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뭐 저같이 이렇게 삥 꽂으셔도 되는 스타일이고 연출을 하시면 돼요.
아, 헤어스타일이요? 음, 음.
어느 게 좀 가장 괜찮으신 것 같아요.
저요? 저 긴 머리요.
긴 머리, 제일 긴 머리, 생머리.
네.
음, 그러셨군요. 이것도 써보시고 그 다음에 제일 짧은 거 이제 우리 선생님 스타일은 아는데 그래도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음.
제일 짧은 거. 안 오셨는데 배를 누르셨구나. 이런 스타일 평소에 안 해보셨죠?
네?
이런 스타일 평소에 안 해보셨죠?
저희 스무 살 때?
스무 살 때?
네.
음, 깜찍하시네 이것도.
음,
음, 저희 가발이 쓰면은 진짜 되게 깜찍해. 음, 괜찮으시네. 어우, 또 틀리네. 가르마가 바뀌니까. 그쵸? 괜찮으시죠? 요렇게. 요것도 가벼워요, 사실은. 요것도 괜찮으시고. 요거는 이제 자기 머리. 이제 언니 많이 봐주세요, 언니가, 언니분이. 어, 봐주세요.
음.
자기 머리잖아.
훨씬 할 때 전에 쓰던 훨씬 낫다, 야, 진짜.
<laughs> 훨씬
아무래도
어, 훨씬 낫다, 야. 이거, 이거 쓰고 가, 할 때.
그래, 이거 쓰고 가요.
이쁘다.
아유. 이제 요거는 가르마만 이제 바꾸면 되니까. 요 정도 괜찮으셔요? 저는 좀 내려오는 게 좀 나은 것 같으신데, 우리 선생님은.
길이요?
이건 그냥 귀여운 맛. 이렇게 해야 조금 우리 선생님 느낌이 조금 나와요. 이 정도 되셔요.
이 정도만 되셔도, 음, 저거는 이제 자기 머리 이 정도만 하셔도 곡선도 있고 이러시다 보니까 좀 그래도 좀 머리가 좀 기르셔서, 그렇지, 그렇죠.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구렛나루 표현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요것도 뒷머리 좀.
뒤통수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있고 없고가 많이 차이 나셔서 이게, 아이,
네. 뒤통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죠. 뒤통수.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우세요. 어디 그냥 나가더라도. 요게 이제 요게 괜찮으신 거죠?
네, 근데 가르마는 그냥 중간으로 했으면.
가운데로 가르마로 우리 선생님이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이 가르마 변경 좀 해드릴게요.
네네네.
잠깐만요. 가운데로 변경하고 싶으시대요.
아, 디자인도 말씀드려도 돼요?
음. 네네, 말씀하셔도 돼요.
어, 네. 가르마는 중간 가르마로 하고요.
음.
그리고 얘도 앞머리인 거죠? 앞머리도 그 가르마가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냥 앞으로.
아, 얘가 이렇게 뱅식 아니고 그냥 뚝 떨어지게 일자로 해드려요?
어, 그 시스루뱅?
어, 시스루
네, 그런 식으로, 좀, 좀 이런 식으로.
음.
네.
그렇게 하고 여기는 가운데로 하고
네네. 그 이거는 인모니까 그 뭐지?
백 퍼센트 잇모.
고데기 이런 것도 다 가능한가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케어 받고 이러시면 한 달 동안은 그냥 쓰셔도 되는 거라.
음,
음.
요 정도요?
아, 네.
음. 그 자리에서 다 되니까 너무 좋아하셔요.
이쁘네, 이쁘네.
음, 이렇게 되시는 거야. 자기 머리야. 진짜 틀리죠. 진짜.
아니, 이것도 틀려.
응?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고데기가 먹혀.
맞아요.
아, 얘, 아, 지,
인모는 고데기 먹혀요.
네, 맞습니다.
진짜 머리가.
네, 맞습니다.
어, 고데기 먹혀. 그래서 스타일링이 가능하지.
네, 맞습니다.
그게 좀 편하지.
근데 이제 케어는 한 달에 한 번씩 저희한테 맡겨주셔야 돼요. 음, 집에서 하시면 안 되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우리도 먹으니까 단백질이 들어가잖아요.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얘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케어할 때 단백질 케어를 하는 거예요.
아, 얘도 똑같이.
그래야지 지금 우리 선생님 머리 변화 오실 때 엉켰다 그랬잖아요. 빠지면서.
네.
그렇게 돼요. 얘네들이. 그냥 집에서 하다 보면. 그러셔서.
얘들도 한 번 한 번씩 미용실에 와야 되는 거야.
그럼요. 미인은 그래서 그냥 나는 게 아니에요. 관리를 하셔야 미인이 되십니다. 아유, 진짜 어쩜 좋아. 자기 머리야.
이쁘긴 이쁜데.
이쁘다, 얘.
음. 근데 이제 이게 지금도 저분도 지금 저기신데 지금 여덟 번 하시잖아요. 치료 과정이 캔슬이 없을 때만 육 개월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중간에 이제 간 수치나 백혈 수치가 잘 안 맞으시면 또 이제 이게 이제 delay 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저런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가 이제 나오시는데 오전에 오신 분은 이제 이렇게 나오셨어요. 근데 본인은 그냥 머리가 나면은 그냥 뭐 그냥 다니면 되는 줄 알았대. 근데 이 머리가 이제 이렇게 차곡차곡 길어 나와야 되니까 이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래갖고 가발을 또 사가지고 가셨다니까. 그래요.
네, 거의 한 머리 자라는 일 년 넘어야지. 일 년 해봤자 십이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는데
일 년, 일 년인데 여기가 또 잘 안 나와요.
한 달에 일 센티미터.
열이 여기서 나가니까. 음. 음. 진행하셔도 되고, 요거 이제 벗으실 거고, 우리 선생님 이제 백 퍼센트 인모 한 올 한 올 이제 다 심은 거 이렇게 써보시니까 소감 한 말씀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네, 네. 아, 네.
음.
어, 이제 제가 쓰고 왔던 거는 제가 알기로는, 음, 네, 인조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인조모. 음.
네, 이제 그거 썼을 때는 좀 답답한 게 있긴 했었어요. 그래서 좀 원래 거의 모자도 같이 쓰고 다녔었거든요.
음. 그렇죠. 티가 나니까.
네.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 오니까 그냥 모자 벗고 그냥 가발만 쓰고 왔던 건데, 네, 그 이거 쓰니까 되게 가볍기는 해요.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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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볍고 내 머리 같고 자연스럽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장점이 당일 착용 한 시간 이내에 해결되고, 우리 선생님 또 디자이너 선생님 계시기 때문에 이제 가르마나 이런 스타일들도 이제 봐줄 수 있어서 많이들 이제 예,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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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스톱으로 되네요. <laughs> 음,
그리고 우리 선생님도 이제 케어하시고 저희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